가끔은 배고픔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기도 하죠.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간단한 한 끼를 준비하는 건 정말 큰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매번 뭘 먹을지 고민하다가 결국 패스트푸드로 해결할 때가 많죠. 하지만 그런 식사 옵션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지 않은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동원 왕만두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으면서도 푸짐하게 맛볼 수 있는 만두니까요. VDP 공법으로 쫄깃한 만두피가 매력적이고 다양한 재료가 조화를 이루어 깊은 맛을 내죠. 이제는 따뜻한 만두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니 한 끼 해결에 대한 걱정이 사라졌어요. 요리하기 번거롭지 않고 정말 간단하게 끓는 물에 데우기만 하니 시간도 절약되고요. 동원 왕만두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별점 5점을 기록하며 15,260개가 넘는 리뷰가 달렸고 재구매율도 높다고 하네요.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처음 맛본 사람들도 다시 찾게 만드는 매력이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중적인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는 데다 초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죠. 혹시 간편하면서도 든든한 식사를 원하셨다면 지금